안녕하세요. 저는 고등학교 졸업학력 검정고시를 합격하고 현재 성신여자대학교에 재학 중인 서유현입니다. 네, 저는 이천이십일 학년도 정시에 성신여자대학교를 지원하여서 합격하였습니다. 실기 유형은 네 시간 동안 제시된 사진을 보고 따라 그리는 정물소묘 유형이었고요. 출제된 사진 속 정물은 운동화와 손소독제였습니다. 일단 저는 성신여대 지원에 앞서서 고민을 많이 하였는데요. 왜냐하면 저는 확고한 시각디자인과 지망이었는데 성신여대는 산업디자인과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성신여대의 커리큘럼과 홍보 영상 등을 찾아보면서 저의 생각과는 조금 다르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성신여자대학교 산업디자인과는 일 학년, 이 학년 때 제품, 공간, 시각, 영상 전공을 한 번씩 경험한 후에 삼, 사 학년에 세부 전공을 본인이 선택할 수 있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자신이 원하는 전공뿐만 아니라 학생들에게 넓은 선택의 폭을 열어두고 있다는 것이 저에게는 크게 매력으로 다가왔습니다. 이 점이 바로 성신여대를 선택하는 데 가장 큰 이유였습니다. 문제지를 받자마자 저는 조금 당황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왜냐하면 그 해의 수시 문제와는 다르게 굉장히 복잡한 정물이 나왔거든요. 복잡한 무늬의 운동화와 스티커까지 붙여진 손소독제를 보고서 한동안 막막한 기분에 시험지만 내려다보았던 기억이 납니다. 하지만 어려워하는 것이 저만은 아닐 거라고 생각하고 빠르게 마음을 다잡은 뒤에 냉정하게 그림을 그리기 시작하였습니다. 넓은 교실에서 전체적으로 쾌적하고 편안한 분위기가 감돌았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정시의 마지막 시험이었기에 절박함도 컸고 이것만 그리면 끝이라는 조급함도 컸지만 지금까지의 노력을 복기하여 막상 시험이 시작하고부터는 정신없이 그림에 몰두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연습 때 소묘의 완성도를 올리기 위해서 시간을 초과하여서 그림을 그렸던 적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실전에서도 똑같이 시간을 넘겨서 그릴까봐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요. 실전에서는 오히려 극도의 긴장감과 텐션 덕분에 시간을 딱 맞춰 완성해서 스스로도 놀랐던 기억이 납니다. 하지만 저와는 반대의 케이스도 있을 거라고 생각되는데요. 그런 만큼 실전이든 연습이든 철저한 시간 분배에 유의하시면 좋겠습니다. 집중력이 떨어지고 반복적인 작업을 싫어하는 저에게는 일단 자리에 앉아서 꾸준히 그림을 그리고 무언가를 완성해내야 한다는 것 자체가 힘에 겨웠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정시 특강이 시작되고 일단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앉아서 그리는 훈련을 계속하니까 그림의 속도도 붙고 완성을 거듭할수록 자신감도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정 집중이 안 될 때면 나가서 산책을 하거나 좋아하는 음악을 즐겨 듣는 등의 노력을 했습니다.
일단 성신여대의 실기 유형은 정밀 소묘입니다. 합격하기 위해서는 말 그대로 사진을 똑같이 최대한 똑같이 베껴 그리도록 노력하면 됩니다. 꾸준히 시간을 체크하면서 정밀적으로 소묘하고 스케치와 형태에 신경 쓰고 너무 타지 않게 밀도와 명암을 조절하면서 그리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당시 저는 가군과 나군을 불합하고 다군 성신여대만을 남겨둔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경쟁률도 성신여대가 제일 높았어서 아, 정말 재수를 진짜 해야 되나? 이런 생각만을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기에 합격이라는 글자를 보고서 부모님과 정말 하루 종일 기뻐할 수 있었습니다. 굳이 대학 입시에 성공했다는 기쁨을 뒤로 하고서라도 일단 내 힘으로 무언가를 이뤄냈다는 성취감이 엄청났습니다. 제가 씨앤씨만을 꾸준히 다닌 이유는 선생님들의 실력은 물론이고 학원의 따뜻한 분위기 덕이 컸습니다. 저는 멘탈이 약한 편이라 주위에서의 칭찬이나 평가 등에 크게 영향을 받고 실력도 좌지우지되는 성격이라 때로는 냉정하게, 때로는 다정하게 저를 북돋워 주시는 선생님들과 굉장히 잘 맞았습니다. 당연히 선생님들의 실력과 커리큘럼도 마음에 들었고요. 그래서 씨앤씨 학원을 꾸준히 계속 다니게 되었습니다. 탈 많았던 입시였지만 저의 제멋대로인 페이스에 휘둘리지 않고 열정적으로 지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들 덕분에 제가 지금 당당히 대학생으로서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비유를 하나 하자면 입시란 건 마라톤이라고 생각합니다. 지치고 힘들 때도 있겠지만 긴 고난 끝에 올 자신만의 성취를 위해 모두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